가나안, 안나가 성도들이 사실과 진실과 진리를 깨닫기 위한 글입니다. 주류와 비주류, 반드시 비주류가 되어라. 하늘의 보화와 하나님의 빛이 비주류 안에 묻혀 있다. 예수님의 제자의 기본 조건. 진리를 부정하는 것은 더욱 진화된 진리의 형상과 모양을 하고 있다. 반드시 진짜 제자가 되어라. 무교병과 유교병, 참제자 알곡과 가라지. 이스라엘의 갈릴리 지방의 시골 나사렛에서 직업이 목수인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이스라엘 내 유대교의 수많은 교육기관 어디에서도 정상적인 교육을 받은 적이 없었습니다. 그저 목수인 아버지를 따라서 목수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에 광야에서 약대 털옷을 입은 세례 요한이라는 선지자가 나타나서 천국의 임함을 외치며 죄인의 회개를 촉구하고 요단강에서 물로 세례를 베풀고 있었습니다. 세례 요한은 나사렛의 목수가 자기에게 세례를 받기 위해 나아올 때에 새하얀 비둘기가 날아서 하늘에 떠 있는 것처럼 하늘에서 성령이 내려와서 그 목수의 머리 위에 머물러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시골 목수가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고 물에서 나올 때에 성령이 그 목수에게 기름 붓듯이 부어졌습니다. 사도행전 2장 16절, 이는 곧 선지자 요엘로 말씀하신 것이니 일러스되 하나님이 가라사대 말세에 내가 내 영으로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에 내가 내 영으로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저희가 예언할 것이요. 고린도 후서 6장입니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하나님께서 친히 하나님의 영으로 부어주시는 그 첫사람이 바로 이 사람 예수입니다. 이제부터는 이전 것인 나사렛 시골의 목수는 지나가고 없습니다. 이때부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의 공생애가 시작됩니다. 갈릴리 호수에서 고기잡이를 하는 어부 중에 몇 사람이 예수를 쫓으면서 예수님의 공생애가 시작됩니다. 사람들이 보기에 별 볼일 없는 사람들, 전하고 무식하고 무시받고 심지어 멸시받는 사람들을 제자로 삼으신 예수님은 유대 땅과 갈릴리 땅을 전전하며 역시 가난하고 병들고 저주받은 자들과 죄인들로 여겨지는 사람들에게 그의 가르침을 전하였습니다. 예수의 무리들은 집시들이나 장돌뱅이처럼 한 곳에 정착하지 못하고 저작거리를 전전하며 기존의 유대교의 지도자들이 성경을 펼쳐서 가르치던 교훈이나 가르침과는 너무나 거리가 먼 또 다른 말씀을 가르치면서 이것이 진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진짜 천국 복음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럼에도 당국자들과 세리사 율법인들이 예수를 함부로 제재할 수 없었던 이유는 예수님이 가는 곳마다 불구자나 장애인, 병들고 아픈 사람들과 귀신 들린 사람들이 예수님의 손길로 병이 낫고 건강한 정상인으로 돌아오는 기적이 일어나서 예수가 하나님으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선지자라고 믿는 사람들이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이적과 표적을 보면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 같은데 그 가르치는 내용은 기존의 세리사 율법인들이 성경으로 가르쳐왔던 진실과 진리의 하나님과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의 율법의 가르침과는 너무나 상반되는 말씀들로 점철되어 있었습니다. 그것을 하나님의 말씀이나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이는 것은 세리사 율법인들로서는 스스로의 정체성을 뿌리부터 부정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선민 이스라엘의 유대인의 주류는 세리사 율법사인, 제사장, 레위인, 사두개인, 율법사, 서기관, 바리새인들입니다. 그 중심에 예루살렘 성전이 있었고 산헤드린 공의회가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당시에 예수님을 바라보는 주류 사회의 시각은 과연 어떠했을까요? 복음서는 예수님을 받들고 섬기고 추앙하는 사람들에 의해서 기록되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에서 정치, 경제, 사회, 문화, 입법, 사법, 행정 등 그 어떤 분야에서도 철저한 비주류들이었습니다. 또한 그들은 어떠한 경우에도 주류로 나아가겠다는 의도나 의지를 나타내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다만 진리를 전하고 진실을 증거할 뿐입니다. 그들이 전하는 진리와 진실을 알게 되면 이 세상에서 주류가 되겠다는 생각을 하는 것만으로도 진리와 진실을 깨닫지 못한 자라는 것이 극명하게 드러나게 됩니다. 왜냐하면 진리를 추구하는 사람에게, 그리고 진리를 깨닫고 물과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에게 이 세상은 그의 머리를 둘 곳이 결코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은 그를 미워하여 조금도 주류 사회에 그에게 자리를 내줄 생각이 없을 뿐만 아니라 무엇보다도 깨달은 그 사람이 스스로 그 자리로 나아가는 것을 적극적으로 거절하기 때문입니다. 깨달은 사람은 저희 죽은 자들로 죽은 자를 장사하게 하는 사람이요, 쟁기를 잡고 뒤를 돌아보지 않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른다는 것은 예수님의 참제자가 되겠다는 것이고, 중간지대가 없으며 예수님의 말씀을 지키고 따르겠다는 것은 그 사람 스스로의 믿음의 결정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아주 명약관화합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누구든지 나를 따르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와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나에게 제자가 되지 못한다는 것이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그 이외에도 제자의 조건들이 있겠지만 제자가 되기를 원한다면 이 정도는 기본으로 숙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대충 정리하면 1. 너희가 내 안에 거해야 한다. 2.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해야 한다. 3. 자기를 부인해야 한다. 4. 자기 십자가를 져야 한다. 5. 실시간으로 나를 따라야 한다. 이 중에 하나라도 해당되지 못하는 항목이 있다면 분명하게 말하지만 당신은 예수님의 참 제자가 아닙니다. 마태복음 10장 32절을 보겠습니다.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저를 시인할 것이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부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저를 부인하리라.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비와 딸이 어미와 며느리가 시어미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아비나 어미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좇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리라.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또 마태복음 19장 29절을 봅니다. 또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이나 형제나 자매나 부모나 자식이나 천토를 버린 자마다 여러 배를 받고 또 영생을 상속하리라. 어떤 계기로 교회를 나가게 되었는데 목사님의 설교가 좋고 따뜻하게 맞아주고 살펴주는 교우들이 좋고 교회도 다른 교회 못지않게 번듯해서 열심히 주일 성수하고 기도하고 예배를 드렸더니 주위에서 신실한 예수님 제자라고 하고 스스로도 예수님의 제자가 된 줄 아는 사람들은 실상은 모두 예수님의 제자가 아닙니다.
우리 중에 일반적으로 일용할 양식을 먹지 않는 사람이 있습니까? 다이어트 때문이라고 해도 세 끼는 아니어도 두 끼 이상은 먹지 않습니까? 육적인 양식이라도 꼬박꼬박 챙겨 먹거든 하물며 영적인 양식은 더욱더 챙겨 먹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주일에 교회당에서 듣는 설교가 혹시 내가 먹는 영적 양식인 사람은 온통 거짓 속에 둘러싸여 거짓의 자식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엄마가 공부해라고 말한 것을 듣고 자신이 공부를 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은 망상이 매우 심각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의 가족 전체가 그렇게 생각한다면 그곳에서는 그 망상을 깨뜨리고 정상적인 생각으로 돌아올 수 있는 가능성이 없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모두 자기의 영이 죽어 있었어도 죽은 줄도 모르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감각으로 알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믿음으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인 것이지요. 영적인 모든 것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모양을 따라 지음받은 그것으로만 알 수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아는 것이 지혜입니다. 그러므로 자신의 눈앞에 있는 것을 아는 것이 지혜의 시작입니다. 자기 자신에게 감추어진 것이 드러나게 되고 창조의 비밀을 깨닫게 됩니다. 인생이 무엇인지, 삶이 무엇인지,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지, 그리고 진정한 자아의 정체성과 진리의 부름을 깨닫게 됩니다. 과정 속에 종교가 필요한 것인지 필요치 않은지는 모르겠지만 종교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과 예수님과는 아무 상관이 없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아직도 모르겠다면 똑같은 말인데 잘 들어보십시오. 바리새인의 가르침이 필요한 것인지 필요치 않은지는 모르겠지만 바리새인의 가르침에 속한 사람은 하나님과 예수님과는 아무 상관이 없다는 것은 분명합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겠습니까?
바리새인의 교훈에도 속하고 예수님의 교훈에도 속하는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라는 말입니다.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는 말씀을 여기에 가져다 붙이는 그 사람이 거짓말하는 사람입니다. 궤변을 늘어놓는데 그것을 말하는 사람이나 그것을 듣고 고개를 끄덕이는 사람이나 예수님 보시기에는 모두가 한 통속이라는 말입니다. 아멘을 습관처럼 하는 사람은 오직 진리만을 추구하겠노라는 사람일 수가 없습니다. 가라지나 쭉정이는 예수님 말씀을 부정하거나 믿지 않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오히려 예수님의 말씀이라고 하면 무조건 아멘 하는 사람입니다. 그에게는 그것이 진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인지 아닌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이고 예수님 말씀이라고 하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아멘 하는 것이 그들의 신앙이고 믿음입니다. 성경에만 써져 있으면 아무 말도 하나님 말씀이라고 하고 예수님 말씀이라고 갖다 붙이면 아멘 하는 사람들이 바로 진리를 혼잡하게 하는 가라지들이고 쭉정이들입니다. 진리를 사람들에게 무너뜨리는 것은 진리를 반대하거나 진리를 대적하여 비진리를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리의 가장 큰 적은 진리를 가장한 진리들입니다. 그래서 진리를 반대하는 것이 아니라 진리를 가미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하고 가미한 진리가 훨씬 더 향기롭고 부드럽고 크고 아름답다는 것입니다. 듣는 사람의 입맛에 맞춰주려는 노력과 배려가 넘치고 긍정적이고 그리고 항상 웃는 얼굴입니다. 진리라면 당연히 이럴 것 같은 바로 그것입니다. 자신이 스스로 말씀을 파헤쳐서 샅샅이 보기 전까지는 나에게서 진리를 빼앗는 것은 진리를 부정하고 진리를 공격하고 진리를 대적해서 반대급부의 진리를 심어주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건 정말 하수입니다. 진리를 고스란히 내 안에 가장 중심에 심어놓고는 거기에 진리를 더욱 빛나게 하는 것으로 더하고 더하는 것입니다. 진리를 더욱 풍성하게 하고 진리를 더욱 향기롭게 찬란하게 아름답게 하는 것이라 거부감이 일도 없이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가루 서말이 다 향기롭게 부풀 때까지 꿈에도 그것이 무엇인지 모릅니다. 진리의 진리를 더욱 아름답게 할 교훈으로 가미하는 것, 진리에 사람의 충성과 열심과 지혜를 섞는 것, 진리를 위해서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무엇인가를 하는 것이 진리를 희석하고 진리를 분열시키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는 사람도 자기가 무엇을 잘못하고 있는지 꿈에도 모르는 것입니다. 아무리 말해줘도 모릅니다. 진리는 진리에 진리가 아닌 어떤 것이 섞이면 그것을 부정한 것으로 여기고 통째 버려버립니다. 1만 가지 율법을 철저하게 지키다가도 그중 하나에 거치면 모두 범한 자가 된다는 말씀이 바로 그 말씀입니다. 무교병에 이스트가 섞이면 그것이 아무리 작은 부분이라도 하나님은 그것을 무교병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진리의 속성입니다. 타협할 수 있는 것이 아니란 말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이라고 하면 무조건 아멘 하는 사람들, 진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인지 아닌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말씀이고 예수님 말씀이라고 하기만 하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아멘, 할렐루야 하는 것이 그들의 신앙이고 믿음입니다. 현실은 바로 그런 그들이 믿음이 좋은 사람들로 되어 있고 교회의 주류가 되어 교회를 장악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것이 좋은 믿음의 표본이 되어서 정작 위에 언급한 예수님의 제자의 조건은 가려지거나 희석이 되어버리는 것이죠. 하나님이나 예수님에게 교인은 필요 없습니다. 교인이라는 말은 어떻게 말해도 종교인이라는 말입니다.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자기에게 주신 사람을 궁극적으로 제자 또는 참 제자라고 정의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가 되지 못하면 예수님에게 합당치 않은 사람이라고 하셨습니다. 합당치 아니하다는 말은 상관이 없다 또는 관계가 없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제자가 되지 않아도 구원을 받을 수 있다거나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는 말은 허탄한 거짓말입니다. 간교한 궤변이라는 말입니다. 엄마가 공부해라 공부해라고 잔소리를 했는데 공부를 하나도 하지 않은 사람이 대학을 합격하고 좋은 직장에 들어갔다면 말은 누가 들어봐도 거짓말이요 궤변입니다.
엄마의 잔소리에 공부하라는 말이 들어있으니까 나는 공부한 것이다 라는 궤변을 말하는 것입니다. 엄마가 밥상을 차려놓고 밥 먹으라고 하시면 내가 먹지 않아도 밥을 먹은 것입니까? 예수님은 분명히 일용할 양식을 먹으라고 하셨는데 6일은 굶고 7일째 교회에서 목회자가 설교하는 말씀을 듣는 것이 일용할 양식이라고 하면 그 사람의 영혼의 상태는 말할 필요가 없지 않겠습니까? 시작할 때에 확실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으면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됩니다. 시작할 때 확실한 것을 가르치는 자가 없는 것은 빠르게 손절해야 합니다. 거기서 나오지 않으면 그 다음의 과정으로 나아갈 방법이 없기 때문입니다. 내가 아버지와 주 예수로부터 그 다음 방법을 보고 듣고 보내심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우연이든 필연이든 종교의 굴레를 벗어난 성도들, 곧 가나안 안나가 성도들을 알게 되었습니다. 가나안 성도가 된 것이 모든 것을 알고서 가나안 성도가 되었다고 생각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가나안 성도가 된 것이 우연이 아니고 하나님의 뜻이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고 생각하신다면 내게 와서 아버지의 말씀, 곧 예수님의 말씀, 곧 보혜사 성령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가나안 성도들에게 아버지와 예수님께서 내게 주신 그 다음의 과정과 방법을 알게 할 것입니다. 교회를 만든다거나 하나님과 예수님을 위한 무슨 조직을 만들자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허탄한 데서 돌이키자고 하는 것입니다. 땅에 속한 사람은 그 발을 땅을 딛고 서 있습니다. 하늘에 속한 사람은 그 발을 하나님 나라를 딛고 서 있습니다. 진실로 자신이 위로부터 오시는 이로 덧 입혀진 자는 만물 위에 있을 것입니다. 여전히 자신이 땅에서 난 자여든 땅에 속하여 땅에 속한 것을 말하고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깨닫지 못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진실로 나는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자에게 아버지의 뜻대로 구하는 방법과 그 과정을 알려드릴 것입니다. 들을 귀를 간절히 구하는 자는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십시오.